안녕, 안녕. 다음입니다. 오늘은 거지다이브의 포카 포장. 전 거지다이브예요. 또 친구한테 포토카드 한 개 마련책. 네, 여기에 슬리브. 그래도 인덱스는 진짜 많아요. 아니, 거꾸로다. 인덱스는 진짜 많아요. 오늘은 인덱스. 탐나다. 거지라 통도 없어요. 거지라 통도 없어. 네, 잠시 옆에 두고 덤은 이렇게 있을 뿐요. 비공급 도장, 무슨 도장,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비상금이랑 엄마랑 까지 했는데 에어캡 안 가져. 에어캡이 없네. 이걸로 해야지. 근데 이거 엄마한테 뺏겨봐서 다 찢어. 이렇게 덤을 여기 안에 쏙쏙 넣고 쏙. 그냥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하고 이거 포카하고 돈이 없어요. 그러면 오, 다오리바이요.